자, 얘가 허근을 가질 때 알파 세제곱이 실수되도록 하는 모든 P의 값의 곱을 구하시오. 일단 얘는 어떠나? 허근을 갖는다니까. 근데 P는 실수고 알파를 집어넣는데 알파 세제곱이 실수라고 얘기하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한 것처럼 P의 몇 제곱 나오는 것처럼 차수를 계속 낮춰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이 문제 풀 때 일단 하나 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거요. P하고 Q가 실수예요. 그러면 A 알파 더하기 B가 0이야. 근데 알파는 허수야. 아, P가 P 알파인데 왜 A 알파였어? 잠깐만요. 우리가 써먹을 걸 한번 정리를 하면 P 알파 더하기 Q가 0이야. 그러면 P도 0, Q도 0이다 라는 거를 쓸 거예요. 이쪽 방향은 당연한 거고 이 방향은 되냐? 여기서 알파가 허수라고요. 알파가 뭐면 I일 때가 뭐라? P와 Q가 0이다 라고 했는데 I가 아니라 허수라 해도 PQ가 실수면은 계수들은 0이라. 요 사실을 쓸 거라고. 물론 다른 것도 하나 쓸 건데 일단 이래놓으면 알파 제곱 빼기 P알파 더하기 P 더하기 3은 0이에요. 왜? 알파가 근이니까. 그러면 알파 제곱은 P알파 빼기 P 빼기 3이고 알파 세제곱은 P알파 제곱 빼기 P 더하기 3 알파고 알파 제곱 대신에 뭘 넣어? 얘를 집어넣어봐. 그러면 어떻게 돼? P에 P알파 빼기 P 더하기 3 빼기 P 더하기 3 알파니까 이거 어떻게 되노? P제곱 빼기 P 빼기 3 알파 빼기 P P 플러스 3인가? 이렇게 돼요. 얘가 뭐가 돼야 되나? 알파 세제곱이 뭐지? 실수가 돼야 된다고. 자, 알파 세제곱이 실수인데 알파 세제곱 이렇게 표현돼. 실수되는데요. 알파는 뭐냐면 허근이라고요. 알파는 허수라고. 알파가 허수니까 얘가 실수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뒤에는 실수 맞죠? P는 실수니까.
뭐가 돼야 돼? 요게 0 돼야 된다고. 그게 요 성질을 쓴 거라고요. 오케이? 그러므로 p제곱 빼기 p 빼기 3이 0이야. 이거에서 뭐야? 째려보니까 두 근의 곱을 구하라니까 두 근의 곱은 얼마? 마이너스 3이잖아. 그래서 답이 3번이, 2번이 답이 된다. 이렇게 푸는 풀이가 하나가 있고요. 이게 낫나? 다른 하나의 풀이는 뭐냐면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는 0의 근이 허근을 가져. 허근 알파. 그리고 abc는 실수야. 근데 px제곱 qx 플러스 r은 0이야. 여기도 허근을 뭐를 갖냐면 알파를 갖는다고. 똑같이 근을 가져. 근데 여기서 PQR은 뭔데? 실수예요. 이상하게 두 방정식이 공통인 근을 허근으로 알파를 가자. 그리고 계수는 다 실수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떤 일이 벌어져? 얘는 똑같은 방정식이란 거야. 왜? 허근을 가지면 켤레도 근이잖아. 그럼 두 방정식이 같은 근을 가지니까 결국은 위에 거를 몇 배 한 게 밑에가 되는 형태가 되니까요. 얘는 P분의 A는 Q분의 B는 R분의 C다라는 요 성질을 만족한다는 얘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고. 자, 어떻게 풀어? 자, 보면은 얘가 근이니까 이렇게 놓는데 양쪽에 뭐를 곱해요? 알파를 곱해. 그럼 뭐가 돼요? 알파 세제곱 빼기 P알파 제곱 P 더하기 3 알파는 0이에요. 근데 여기 보면은 알파 세제곱이 실수니까 얘를 그냥 K로 둬봐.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냐? 마이너스 P 알파 제곱 P 더하기 3 알파 더하기 K는 0이야. 잘 보시면 이 식하고 이 식을 잘 째려봐. 이 둘 다가 앞에는 뭐지? X제곱 빼기 P X 플러스 P 더하기 3은 0의 근이 알파란 얘기고, 요거는 마이너스 px제곱 더하기 p 더하기 3 x 더하기 k는 0의 근이 알파란 얘기야. 그래 보니까 뭐라? 이 방정식과 이 방정식은 근을 알파로 가자. 그런데 그 근이 뭐라? 허근이라고. 그러면 요 성질과 똑같은 거야. 두 방정식의 근이 허근을 갖는데 계수들은 다 실수더라. 그 말은 위아래 방정식이 뭐다? 같은 방정식이다. 단지 계수의 비가 같다. 위에 거 몇 배 한 게 밑에 되더라 이거잖아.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p분의 1은 p 더하기 3분의 마이너스 p고 얘는 k분의 얼마? P 더하기 3이잖아요. 어차피 우리는 뭘 구해야 돼? P를 구하니까 요것만 풀면 되잖아요. 얘를 푸는 순간 p제곱이 p 더하기 3이 돼. 대각선 곱하니까. 그 식이 뭐야? 이 식과 같은 거네. 그러니까 풀이는 동일해지지. 자, 요거를 조금 메모를 하세요. 지금 요거도 중요한 논리라. 계수가 실수일 때 P알파 더하기 Q 알파가 허수면 뭐다? 계수들이 다 0이더라 라는 사실 하나 하고, 2차 방정식인데 실계수 2차 방정식인데 근이 허근을 공통으로 갖더라. 그러면 두 방정식은 같은 방정식이다. 실수배하면 같더라. 요거. 자, 요거 좀 정리 좀 한번 해보세요. 자, 이거 교육청에서 나온 문제라 확인을 좀 잘 해두자고.